젊은 여자 의사분들은 고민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졸업을 하면은 아무리 빨리 들어갔다 하더라도 스물일곱 살에 나와요. 그리고 그 수련을 보통 받거든요.
네.
레지던트를. 그게 오 년이에요.
네.
아무리 빨라도 음. 여자들은 서른셋에 전문의를 따고 나온단 말이에요.
네.
레지던트를 하는 동안은 너무 바빠서 결혼을 하고 남자를 만나고 이럴 시간이 별로 없어요. 근데 사실 결혼 적령기라고 요즘엔 좀 많이 늦춰지고 있는 추세긴 하, 하지만 여자들은 좀 그게 좀 불안한 거죠. 남자들은 그 고민을 조금 더 미뤄둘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자들은 그 고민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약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럼 여의사분들도 남의사를 많이 선호하나요? 어떤가요?
여의사들도 남자 의사를 선호하는 편입니다.
나보다 더 많이 버는 의사를 선호하나요?
그럴 것 같아요. 왜냐면 보통 여자들도 자기보다 잘난 남자를 원하잖아요.
네. 네.
근데 자기보다 못 벌면 남자를 잘 인정 안 해줄 것 같은 느낌이 약간 있어요.
네. 실제로 의사분들이 재벌집 딸에 결혼하는 경우도 많이 있고 그렇게 해서 뭐 잘 사는지 어떤지. 네.
네, 사실 뭐 못 사는 사람도 있겠죠. 왜냐면 가정 환경이 너무 차이가 많이 나면은 그거 싸울 수밖에 없거든요.
네. 네.
근데 의외로 재벌집 딸과 가난한 남자 의사의 이 맞는 것이 어느 정도는 맞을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꼭 돈 가지고만 얘기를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남자가 그럴 때 보통 일반적인 경우라면 나는 왜 이렇게 가난하지? 이런 생각이 들으면은 이제 관계가 틀어지는데, 남자 의사의 경우는 어, 너 돈 많아? 난 사람 살려. 너 사람 살릴 줄 알아? 모르지. 나는 훨씬 더 가치 있는 일을 해. 라고 하면은 꿀리지 않을 수 있는 거죠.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가치를 잘 갖고 있으니까 자기가 스스로 인정을 조금만 해줘도 인정이 되는 게 상황이 있고, 그리고 실제로 여자도 그거를 인정을 해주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아까 남자 의사, 여자 의사 커플들에 대해서 얘기를 했지만 같은 이유로 커플들이 좀 무너질 수 있죠. 왜냐면 남자 의사, 여자 의사는 둘 다 의사잖아요.
그리고 둘 다 잘났어.
그래서 어, 그러면 비교할 게 뭐밖에 없어요?
둘 다 돈 잘 벌어.
돈밖에 없죠. 그러면은 남자가 여자보다 못 벌어. 그러면은 남자는 앞에 살고 스스로 자격지심이나 자괴감이 들고 자신감 없는 남자 또 싫어하잖아요, 여자들이.
네. 음. 그죠. 그죠.
그러니까 인정 안 해주죠.
그러면 여의사 다음으로 선호하는 직업은 또 어떤 직업이에요?
교사 안정적이어서 많이 선호를 하는 것 같고요.
네. 네.
여자 교사들이 방학이 좀 많고 그러니까 아이들을 좀 잘 케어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들을 많이 갖고 계시더라고요. 실제로 의사 교사 커플들이 많습니다.
그러면 여의사 남교사 커플은 잘 없나요?
여의사 남교사 커플은 제가 못 본 것 같아요.
다른 전문직은 안 나오네요.
아, 그런 전문직도 있는데요. 근데 의사가 압도적으로 많고, 그리고 나머지는 다 약간 좀 조금 조금이죠.
네. 혹시 의사가 의사를 만나고 싶어하는 이유가 더 있을까요?
자기랑 좀 비슷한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그런 것 같아요. 경제적으로도 비슷하고
네. 의사라는 직업이 참 괜찮은 직업이라는 생각이 드시나요? 어떤가요?
괜찮은 직업이긴 한데 <laughs> 너무 힘들어요.
네.
<laughs> 저 환자 제일 많이 볼 때는 진짜 백팔십 명까지도 보고, 예, 하루에 사람을 그렇게 많이 본다는 게 사실 불가능하거든요.
하루에요? 그럼 진짜 일 끝나고 집에 가면 진짜 녹초돼 있지 않아요?
말을 못하죠. 지금도 목이 갔잖아요.
일단 저는 조건에 따라서 사람이 사람을 만나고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는 필요하다고 봅니다만, 왜냐하면 가정환경이 너무 다르면 사실 반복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음.
그런데 이게 너무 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이 사람을 만날 때 그 사람을 보는 게 아니라 조건을 본다고 하잖아요. 조건을 보는 게 뭐 나빠요? 나쁘지 않죠. 하지만 조건만 보는 게 안 좋은 거죠. 조건은 맞는데 나중에 다른 것들이 안 맞았어요. 그러면은 그때는 헤어지는 건가요? 그런 사람들 되게 많잖아요. 음. 직모님을 규정하는 말이 팔십오만 유튜버, 이제 이걸로 설명이 되지만 이러이런 성향이 있다 딱 정형화 시켰어요. 근데 그게 직모님 아니잖아요.
그죠. 네.
근데 내 짝은 직모님 만나서 직모님은 나한테 재밌고 나한테 젠틀하고 설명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내 짝이잖아요. 근데 그게 너무 없어요. 요즘에는 로망이 없어요. 사람들이 사람을 개인 대 개인으로 보려고 생각 안 하고 너 어디 가서 나 같은 여자 <laughs> 만나겠냐고 이런 얘기는 할 수 있고, 저는 그런 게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요.
네. 저희 협력사인 아정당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약정 끝난 인터넷이나 정수기 가만히 두면 한 푼도 못 받지만 아정당에 전화 한 통만 하시면 인터넷은 최대 사십칠만 원, 정수기는 최대 삼십만 원까지 당일 지원 받아볼 수 있는데요. 휴대폰 개통이나 알뜰폰도 쓰던 번호 그대로 월 약정 없이 이용 가능하니까요. 삼백육십오 일 밤 열 시까지 통화 가능한 아정당에 꼭 한번 전화해보세요. 인터넷 가입, 정수기 렌탈, 알뜰폰은 아정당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나라 사람들은 남의 눈치를 너무 많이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의사라는 직업을 좋게 봐주시면 너무 감사합니다만, 의사이기 때문에 너 돈 잘 벌고 안정적인 직장이고 이렇게만 보면은 안 된다는 거죠. 의사라는 일을 하면서 우리가 겪는 희로애락이나 아니면 어떤 보람이나 이런 것이 당연히 있습니다. 근데 그런 거를 이해하려고 하지 않고 안정적인 직종이니까 의사 남편 만나야 돼?
네.
이거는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요. 구글은 우리나라에 와서 성공을 별로 하지 못했죠. 개인화 검색이잖아요. 근데 네이버는 우리나라에서 성공을 하게 된 이유가 실검이 있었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순위 안에 드는 내용을 알지 못하면 무시를 하죠. 구글을 주로 사용하는 미국 사람들은 그러지 않죠. 그래서 인테리어 소품 같은 거 구하러 다니면 우리나라는 요즘에 유행하지 않는 거는 없어요. 미국은 가면은 이런 취향도 있고 저런 취향도 있고 다양성이 있는 거죠. 다양성이라는 건 사물 자체의 이렇게 캐릭터를 깊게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눈 같은 건데, 어떻게 보면 좀 한국 사람들 그런 게 슬픈 것 같아요. 우리는 조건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조건이 중요하지만 조건은 예선에 불과하고 본선부터는 그 사람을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예선만 네버 엔딩이야. 그러면은 굉장히 중요한 본질을 놓칠 수가 있다는 거죠.
네.
그렇게 조건만 보고 결혼하시는 분들이 보면은 바람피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이런 사람인 줄 알고 결혼했는데 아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보통은 조건이나 이런 것들만 보고 결혼을 했으니까.
돈 많은 줄 알고 왔는데 돈이 없었다.
음, 그런 거죠.
여의사를 소개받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의사분들 말고요.
돈이 좀 있고 나 정도 급이면 여자 의사를 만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거든요. 저는 그 급이라는 <laughs> 말 자체가 조금 뉘앙스가 있잖아요.
네.
급이라는 거를 느끼는 게 급을 따지고 그게 어떻게 보면 계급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람들의 인식에. 그렇게 급을 따지면서 사람을 만나다 보면 정말 인생에 좀 중요한 거를 놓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예전에 인터넷에서 제가 봤던 썰이 있어요. 그분이 어떤 남자였어요. 되게 인생을 열심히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자기 여자를 너무 사랑하고 그 여자하고 결혼을 하기로 약속하고 여자의 집에 갔어요.
음.
장인 될 사람한테 인사를 한 거죠. 근데 그 장인이 봤을 때는 급이 좀 안 맞는 거야. 자기 딸이랑. 급이 안 맞으니까 시비를 건 거예요. 너는 뭣도 안 되고 뭣도 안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음.
그래서 남자가 부끄럽지 않게 살았는데 너무 상처를 많이 받은 거죠.
제가 살아온 삶이 부정당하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한국 사람을 욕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급에 대해서 너무 집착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상처받은 사람이 외국 여자를 우연한 기회에 만나게 돼서 또 사랑에 빠졌고 그래서 결혼을 약속하게 됐대요. 미국 장인한테 가가지고 인사를 하러 갔는데 장인이 너 우리 딸 사랑하냐? 어, 당연히 사랑한다고 얘기했더니 데리고 나가서 앉아가지고 내 딸 케이트가 저기서 옛날에 놀다가 넘어져가지고 다리가 부러졌었고 저쪽 나무는 내 아버지인 누가 심었던 나무고 여기 이 자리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고 큰 감동이 있는 거예요.
딸과 함께 했던 추억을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렇죠.
네.
왜냐면 그걸 넌 모르니까. 내 딸을 사랑한다면서 그러면 내 딸에 대해서 모든 걸 알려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 딸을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내 딸의 모든 걸 알려주마. 그러니까 개인 대 개인의 만남인 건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네.
우리는 급이 맞는 게 중요한 거예요. 한 사람과 만나가지고 결혼해서 끝까지 인생을 사랑한다는 입장에서는 그렇게 접근하는 게 좀 더 맞다는 거죠. 조건 얘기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그게 우리를 좀 불행하게 하는 게 아닌가. 자기 짝을 만나는 데 있어서 너무 시행착오를 겪거나 상처를 많이 받는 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안에서 계급을 수없이 나누는 그런 사회를 살아가는 젊은 사람들이 너무 힘들겠다.
네.
우리가 인생을 사는 목적이 내과에서 하면서 사람 죽는 거 하도 많이 보다 보니까 아, 인생 왜 살지? 이런 생각 좀 많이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사람마다 다 목적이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좋은 가정 꾸려서 애들 잘 키워가지고 음.
네.
교육시키고 걔네들이 또 가정 꾸리게 도와주고 이렇게 하는 게 제 인생의 목표거든요.
네.
근데 그런 걸 하면서 제가 또 직업이라는 게 있는 거고 그리고 그 일을 가능하게 해주는 제 직업이 괜찮은 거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면은 돈을 너무 많이 추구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그 급이라는 걸 따지다 보면 사실 네버 엔딩 치킨 게임이잖아요. 사실 우리 모두가 그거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는데
맞아요. 왜냐면 항상 그 위가 있으니까.
예, 나도 내가 좋은 차 샀어요. 근데 그 윗급 차를 보면은 솔직히 배 아프잖아요. 그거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지만 아, 내가 원하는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를 알면은 사실 거기에 도달하면은 거기서 멈출 수가 있는 거죠. 내가 잘 나간다고 너무 까부는 것도 별로 좋은 것 같지는 않아요. 소년 성공 그 얘기 있잖아요. 소년 성공, 중년 상처, 노년 가난. 인생에 조심해야 될 세 가지라고 보통 우리가 얘기를 많이 하는데 소년 성공은 초년에 성공하는 걸 조심하라고 그러잖아요.
이른 나이에 성공.
내 이른 나이에 성공. 이른 나이에 성공을 하다 보면은 요즘에 그런 사람 되게 많죠. Young and rich라는 말 많잖아요.
맞아요. 비트코인 뭐 그런, 네.
Young and rich 조심하세요. 그렇게 하다 한 방에 훅 갑니다, 진짜. 왜냐면 그런 사람들 너무 많아 봤어.
아, 어차피 지금 하락장이니까.
음. <laughs> 그래서 영 하신 분들 몇 살까지 살 것 같아요? 적어도 팔십 살까지는 살 계획이시잖아요. 그잖아요? 그럼 지금 삼십 살이에요. 오십, 오십 년 남았네요. 오십 년 동안 자기가 그 부를 계속 유지할 것 같아요? 유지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죠. 하지만 못할 가능성도 되게 높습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소년에 성공을 하면은 내 자신의 가치를 너무 높게 평가를 해버리니까 내가 만나는 사람들의 내 급으로 다루게 되죠. 그렇게 하다 보면은 사람을 만날 때 급으로 만나니까 낮은 급의 좋은 사람을 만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 나보다 못나 보이면 안 만나려고 하잖아요.
안 만나는 거죠.
시간 아까워하고.
네, 그렇죠.
예.
급이라는 거를 내 내면의 급으로 따져야지 세상에 정한 돈의 급으로 따지면 좀 곤란하다는 거죠. 요즘 우리들을 너무 힘들게 하는, 피로하게 하는 그런 사람들의 계급 갈등으로 따지면은 너무 힘들다는 거죠.
원장님께서는 계급 갈등이 있다고 친다면 상위 포지션이 계시잖아요.
의사들도 우리들 사이에서 급을 나누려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빈부격차가 되게 심합니다. 의사들이 일억도 못 버는 사람들이 뭐 수두룩 빽빽하고, 반면 연봉이 막 몇십억 되는 사람도 많고요.
음. 아니 변호사도 김현장 아니잖아.
곤란하죠. 음.
약간 이런 다 있어요, 다.
그럴 수 있죠. 너, 너 동네 변호사잖아.
예. 경찰도 야 너 경대 출신 아니잖아.
어. 어, 그렇지.
뭐 아니 군인도 야 너 육사 아니잖아.
네, 네.
그 어디든 뭐 그건 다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급을 나누는 게 우리를 굉장히 불행하게 만드는 그런 것 같아요.
어디든 다 있. 근데 특히나 결혼시장에서 더 많이 나눈다.
그렇죠.
그래서 자꾸 더 나은 거 골라가려고 엄청 머리를 많이 쓰잖아요.
예. 그렇죠. 음. 네, 그렇죠. 근데 나은 거가 나하고 안 맞으면 좆될 수 있다. <laughs> 아, 진짜예요.